안녕하세요, 이준서입니다. 어, 팔월 초에 있었던 연구 워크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, 어, 다음으로 계획 중인 통계 실습 워크샵을 좀 공지드리려고 합니다. 일 회 연구 워크샵은 팔월 일일에 개최되었고 아홉 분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예과 일 학년부터 전문의 선생님까지 다양한 레벨의 선생님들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다섯 개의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, 어, 일방적인 강의라기보다는 선생님들 생각을 서로 나누는 그런 워크샵 형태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설문조사 결과를 보-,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 강의에 대한 만족도는 전반적으로 높은 편이었습니다. 그런데 통계 실습이 좀 많이 떨어지는 양상이었고, 어, 이에 대해서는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연구를 왜 해야 할까 강의에 대한 의견을 보시면, 어, 좀 토론식으로 진행해봐도 좋겠다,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. 어, 두 번째 강의에 대해서는, 어, 좀 비유가 좋았다는 좋은 의견 주셨고, 그리고 어, 뭐라도 해보는 게 좋겠다, 이런 좋은 의견 주셨습니다. 세 번째 강의에 대해서는, 어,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주는 게 좋겠다, 이런 의견을 주셔서 참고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레퍼런스 실습에 대해서는, 어, 샘플 파일이 준비가 되면, 어, 실습에 좀 도움이 되겠다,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. 만족도가 좀 떨어졌던 통계 실습에 대한 의견인데, 어, 강의하는 사람과 학습자 간의 배경지식 차이가 컸다. 그래서 시간 여유를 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. 사실 저도 하면서 좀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, 어, 많이 들었고, 그래서 통계 실습을 좀 독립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연구 역량에 대해서는 아홉 분 중에 세 분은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다, 여섯 분은 매우 도움이 되었다, 이렇게, 어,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. 자유로운 의견을 주셨는데, 어, 이 회 워크샵 때는, 어, 통계에 집중해서 하면 좋겠다, 이런 의견을 주셔서, 어, 일 회 워크샵 때 참석을 안 하신 분이 들어도 도움이 될 수 있게 독립적으로 이 논문의 틀과, 어, 통계 실습에 대한 그런 워크샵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일 회 연구 워크샵 너무 즐거운 자리였습니다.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참석해주신 아홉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사실 뭐, 어, 같이 공부하는 것도 즐거웠지만 저녁 식사가 너무 즐거웠고요. 어, 이렇게 정말 여러 센터에서 모이, 모인 선생님들이 한 자리에서 그렇게 서로의 생각을 알게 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게 저는 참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즐거운 정말 경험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이 의견을 주신 것처럼 사실 처음에는 그냥, 어, 같이 공부해보자는 생각으로 만든 거였거든요. 워크샵이라는 저 플랫, 저런 그런 행사를. 그런데 이게 하나의 커뮤니티가 돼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같이 정기적으로 모이고, 어, 뭐 연구뿐만이 아니라, 어, 우리가 젊은 의사들이 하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같이 뭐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. 또 같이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허브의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통계 실습 워크샵은, 어, 구월 구일 토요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계획 중인, 어, 방법은, 어, 일단 논문의 틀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, 그 다음, 어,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을 가지고, 어, 기본적인 통계들을 이제 일 회 연구 워크샵 때처럼 이제 뭐 한 시간 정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후 시간 내내 기본 통계들을 같이 직접, 어, 통계를 돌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, 뭐 통계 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깨달은 건 어떤 경우에 그런 통계가 필요한지, 어떤 경우에 어떤 기법이 적용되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느꼈거든요. 그래서, 어, 그런 내용도 같이 곁들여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 생각에는 한, 어, 네 분 정도만 계시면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구월 구일 시간이 되시는 선생님 중에 관심이 있으신 선생님께서는, 어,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 제가 장소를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구월 구일 토요일 한 1시쯤부터 시작해서 뭐 대여섯 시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저번처럼 저녁 식사를 하는 걸로, 어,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회 워크샵 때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알게 된 건데, 선생님들께서 연락을 할까 말까 하다가 연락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제 생각에 이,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그럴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까 싶기도 하고, 에이, 그냥 토요일인데 날씨도 좋은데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같이 공부해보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생각을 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